조용한 환경에서의 작업을 원하신다면 삼성전자 무소음 무선 마우스 스파 케이엠에이 사 피알비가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클릭 소음이 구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여 도서관이나 회의 중에도 주변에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 기술로 최대 십 미터까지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하며 작고 휴대성이 뛰어난 유에스비 리시버 덕분에 이동 시에도 걱정이 없습니다. 인체공학적 설계로 손에 자연스럽게 안착되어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천십 디피아이 위 optical 센서로 빠르고 정확한 포인팅이 가능해 다양한 작업에 적합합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이 마우스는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높은 만족도를 얻고 있으며 특히 소음에 민감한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조용하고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